자, 자리에 엎드리시고 두 다리를 살짝 벌려서 엄지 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에 있는 발등이 좀 바닥에 이렇게 닿도록 매트 안에 두실 거고요. 엉덩이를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면서 허리를 가볍게 이완, 손은 포개서 이마 밑에 받치셔서 편안하게 준 상태, 그대로 허리 강화하시는, 엉덩이 강화하시는 다리 동작을 해보실 건데요. 다리를 드실 건데 중요한 점은 매트 앞에서 골반이 앞에 튀어나온 전상장골극이라는 앞에 뼈가 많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골반이 들리지 않게 하신 범위에서 들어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준비. 그대로 두 다리, 오른쪽 다리만 마시는 숨에 한번 쭉 뒤로 길게 멀리 들어주시면서 지금 엉덩이에 힘이 딱 자극이 들어오시게 그대로 천천히 내립니다. 후, 바닥 내리셨다가 한 번 더 다시 마시고 이번에 반대로 왼쪽 다리를 쭉 들어보시면서 뒤로 길게 다리 멀리 뻗어내주세요. 자, 왼쪽 엉덩이 둔근에 힘은 딱 들어와 있고요. 앞에 골반 튀어나온 두 개의 뼈는 바닥에 똑같이 다 있게 하시는 거 중요하세요. 천천히 내려두시고 후. 다시 오른쪽 다리를 쭉 들어주실 때 양쪽 앞에 골반뼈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길어지게 뻗으시면서 어깨, 목에 긴장 빼주시고 천천히 바닥에, 반대로 왼쪽 다리 다시 up 들어주시는데 주의하실 거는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들려서 앞쪽에 이렇게 들려서 높게 드시는 거는 필요 없으시고 낮추신 상태에서 들어주실 거예요. 천천히 바닥에 좌우로 가볍게 한번 흔들흔들 털어주셨다가 후, 다시 가봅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를 쭉 뒤로 고관절 바깥으로 외전하신 상태시고요. 엉덩이 둔근이 꽉 조여지면서 다리를 뒤로 멀리 뻗으시면서 엉덩이 둔근을 활성화시켜주기. 내려올 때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길게 내려오세요. 물론 뒷벅지에도 힘이 들어가지만 뒷벅지도 쓰지만 엉덩이를 조금 더 집중해서 써봅니다. 반대로 왼쪽 다리 마시면서 쭉 드시고 골반이 들리지 않게 꾹 눌러주신 상태에 발가락은 살짝 힘 빼주시면서 다리 뒤로 멀리 다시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털어주시고 숨을 고르고 후.
내쉬었다가 호흡 마시고 후 내쉬어주시고, 자, 그대로 한 번씩 더 가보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오른 엉덩이 힘쓰면서 무릎이 쭉 펴지게 앞쪽 대퇴에도 살짝 힘을 주시면서, 자, 뒷벅지 엉덩이 쓰면서 드시고요. 배꼽은 강하게 수축시켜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그대로 길게 다리 내려놓으세요. 후, 낮추고 반대 왼쪽 다리를 쭉 들어줍니다. 하나, 후, 둘, 유지, 셋, 넷, 팔로 밀지 않기, 목 어깨 힘 빼기, 다시 천천히 길게 지면에 후 내려오셔서 좌우로 한번 다시 톨톨톨. 지금 엉덩이가 뽕긋 힘이 들어오시 up된 느낌으로 둔근을 계속 써주시면서 호흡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손을 꺼내시고 얼굴 옆에 짚어주신 상태에서 이마를 지면에 어깨 으쓱 안되게 엉덩이 쪽으로 쓱 끌어내린 상태. 그대로 마시면서 얼굴, 눈, 코, 입을 살짝 매트에서 들어주시고, 그리고 다리는 꾹 엉덩이 힘 주신 상태시고요. 그대로 가슴을 들어서 그대로 쭉 올라오시고 시선 정면, 목이 꺾이지 않게 정면 바라보시고 쇄골 옆으로 쫙. 마시는 숨마다 등 뒤 척추를 더더더더 끌어올려주시고 호흡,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반복해주세요. 자, 내려올 때 배꼽이, 갈비뼈들이, 가슴이, 팔꿈치 구부러지고 턱을 당겨서 이마를 부드럽게 내려놓습니다. 후, 숨 고르시고 후. 자, 한번 다시 발등 꾹, 엉덩이 힘, 바닥에서 배꼽 쏙 조이세요. 혹시 치골 부위가 많이 아프시면 밑에 수건 깔아주시고 가시고요. 다시 마시는 숨에 위로 등을 쭉 끌어올리면서 후, 쇄골 옆으로 마시고 내쉬는 숨 반복. 후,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아랫배꼽, 갈비뼈들, 가슴, 턱 당기시고 이마가 매트. 후, 호흡해주기. 음흠. 자, 이번에는 스완 다이빙. 그대로 앞뒤로 몸을 흔드는 동작으로 가실 거예요. 복부 안에 소화기계통 장 자극하시면서 허리랑 엉덩이 강화하시는 동작이지요. 그대로 마시면서 상체가 쭉 올라오시고 후. 아까 한 발씩 들었을 때 썼던 엉덩이를 쓰시면서 팔을 바닥에서 살짝 들면서 상체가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다운, 수, 다리 올리고 후, 하나 마시고 두 다리 번쩍 내쉬고 후, 둘, 수, 셋, 후, 넷, 후, 다섯. 주의하시죠? 허리 꺾이지 않도록 복부 계속 강하게 수축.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팔 너무 많이 들지 마세요. 후, 여덟인가요? 여덟, 후, 아홉, 후, 열 개. 천천히 내려갑니다. 스르르르 지면 내려가시고 손 포개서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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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 엉덩이가 좀 타는 느낌도 있으셔야 되고요. 아랫배 복부 쪽에도 시원한 자극이 있으셔야 되세요. 숨 고르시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돌아와 주시고 그대로 양손을 얼굴 옆에 짚어주셨다가 올라오기 코, 입술, 등가슴, 허리 배꼽, 하늘. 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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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서 아기 자세. 후, 엉덩이 살랑살랑 살랑살랑 움직여 주셨다가 시선 배꼽 바라보시면서 등 말아주시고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그대로 손을 가지고 가시고 테이블 자세, 어깨 밑에 손목이 오게, 엉덩이 밑에 무릎이, 정강이 발 길게, 팔을 살짝 돌려서 쭈글쭈글 팔꿈치 주름이 바깥쪽, 손가락 넓게 후. 네, 소고양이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허리 툭, 복부 긴장 살짝 풀기, 내쉬고 꼬리뼈부터 골반, 등, 머리 툭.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 돌아와 주시고 발가락을 당겨서 짚어주세요. 후, 발가락을 최대한 몸쪽 몸쪽 몸쪽. 그래서 무릎을 딱 들었을 때 발가락 열 개가 딱 지지가 되도록 해주시고 넓게 짚어서 팔의 힘으로 밀어내시고 무릎을 띄워서 엉덩이 들어주시고 뒤꿈치 매트로 쭉 미세요. 내 몸의 뒷면이 늘어나도록 호흡하고 마시고 내쉬고 후. 등이 많이 굽어, 지금 하실 때 등이 굽으면 뒤꿈치 번쩍, 무릎을 바닥 쪽으로 접고 그대로 엉덩이를 더 쭉 밀어내면서 머리 척추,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가 일직선이 되는 게 먼저 하나. 되게 가능하신 분은 그대로 뒤꿈치까지 꾹 눌러주시고요. 힘드신 분은 여기에서 손목으로 체중 실리지 않게 조심. 엉덩이가 커지게 뒤로 더 쭉쭉쭉 밀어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가능한 분은 바닥. 뭐 뒤꿈치 이만큼 들리시면 조금 앞으로 반복 걸어 들어와서 유지. 후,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뒤꿈치 들어주시고 무릎 내려주시고 다시 뒤로 아기 자세로 가셔서 이마 매트 호흡 마시고 내쉬고. 자, 배꼽 보시면서 등 말아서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후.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